카카님이 14명이 안 들어오고.
왔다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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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구독, 좋아요. 자, 이렇게 홍무시 비싸니까 조금씩 해가지고. 이 개불 미끼인데, 이거는 그냥 던져야겠다. 아주 개불이 상태가 좋네. 한 마리 딱 입질 빠바바바박 와야 되는데. 그때 얼마 전에 수조기 55짜리 잡은 게 지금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에서 이 낚싯대로 이 채비로 똑같이 제가 잡았는데요. 오늘도 한번 잡아봅시다. 한 마리는. 2번이 수상하다고요?
낙지님이 안녕하세요. S 구이구이 S님 천지나방에 어서.
뭐 건드렸나 누가? 2번 꿀렁꿀렁 오파라 맞지? 2번 꿀렁꿀렁 입질? 물인가? 아니면 숙취에 내 눈이 흔들리는 건가? 내 눈이 흔들리는 건가?
에러 1005님 천지나방에 어서.
입질. 입질이가 노리가. 입질. 입질, 입질. 3번 때 입질. 방금 봤죠? 봤죠, 여러분? 봤죠? 센 입질은 아닌데, 2번 아니고 3번. 아, 2번, 2번.
쌀보리님 천지나방에 어서.
맞지? 잠깐만, 헷갈린다. 내 가까운 게 3번이고, 먼 게 2번이니까 2번 입질, 2번. 손대면 안 돼. 확 가져갈 때까지 절대 손대면 안 돼. 홍무시 좀 뜯어먹다가 갔나? 입질 계속 하는데. 2번 계속 물어 뜯는다.
저렇게 막 조그만 놈이 물어뜯고 있으면 큰 놈이 지나가다 보고 저만 뭐 먹지? 저만 뭐 먹네? 이러면서 가가지고 나와봐라 이라고 큰 놈이 지가 탁 무는 거 아이가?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큰 입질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계속 입질 오는데. 야, 미끼 다 뜯어졌네. 미끼 다 뜯겼네. 자, 보시면 이렇게 원줄에 편대 합사 원줄에 편대 해가지고 이렇게 도래해서 목줄 1m, 감성돔 바늘 6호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.
우리 차에는
혼무시 또 달아 던져 볼게요. 자, 이렇게 혼무시. 자, 혼무시 다시 달아가 던져놨습니다. 바로 입질한다. 입질 바로 하죠. 지금 보이죠, 지금? 3번 입질하는 거.
물론 젊은 층도 상대하지만 나이 많아. 예전에는 장윤정이가 또 아까 달리잖아. 달리도 이제 장윤정이 힘들어지고, 그다음 또 대체가 홍진영이고, 그다음에 송하예. 나도 송하예가 좀 나도 나가면
무슨 장고기가 있나.
팀대로 나가지. 아니 그러니까 지도 좀 그런 일을 하면
혼무시를 팍 물어야 되는데 빨아먹고 있어.
오리지널 정통 그 트로트만 호소하지 말고.
확 물고 들어가질 않네. 카고를 좀 달아 던질까? 자, 일단 한 개는 미끼 크릴로 해가지고 카고. 혼무시는 깔아먹고 개불만 남았네. 개불만. 하나는 이렇게 콘미끼. 이제 또 초반이니까 카고 한번 털어내고 다시 던질게요. 카고는 계속 밑밥을 넣어줘야 돼요. 미끼는 요 혼무시 들어가자마자 확실히 혼무시가 입질이 빨리 와. 오늘 뭐 개불 미끼, 크릴 미끼, 혼무시, 그리고 지금은 다 써보고 콘 하고 있습니다. 뭐 새우는 들어가자마자 놓고요. 혼무시도 입질 막 하다가 녹아버려. 샌드폴.
흰용 쌀보리님 천지나방에 어서오세요.
잠깐만. 입질인 거 아니야? 보라, 입질. 오오오오오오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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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카카님이 13명이 안 들어오고.
나이스.
왔다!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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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잠깐만, 이거.
천지나방에 어서오세요.
사이즈는 별로 안 큰 것 같다.
감시다. 감시다, 감시다.
드롭 하면 돼.
오. 오, 저거.
야, 그래도 잡았다. 감성돔. 사이즈는, 예, 28, 27 밖에 안 돼. 야, 그래도 한 마리 왔네요, 감시.
와, 박수.
미션 해야 되는데.
아, 바로 했던 놈이 잘 먹겠습니다.
고생했지. 그래. 스트레스 들고 가라. 야, 그래도, 예, 30 정도 돼요.
잘 먹겠습니다.
한번 재볼까?
보자.
26, 26, 26.
물렸어.
응. 찔렸어?
물렸어.
물렸어. 니는 참네. 환장하겠네, 내가. 한 마리 했습니다. 감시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확실히 감성돔은 콘이네요.
자존심 상해.
왜?
감시한테 물리고 씨.
<laughs> 감시한테 물리고 자존심 상한다고. 우리 스트리트 진짜 많이 다녔는데 아직 감성돔을 못 올리가 속상한 거라. 그렇지만 저는 진짜 옛날에 감성돔 정말 쉽게 잡았거든요. 감성돔을 처음 낚시할 때 그냥 민장대 가지고 저만한 아까 27 이 정도 되는 감성돔을 민장대 가지고 한 20마리씩 이래 잡았어요. 25살, 24살 이때 뭐 아, 근데 여러분들, 나 여기에 카고하고 개불 원투하로 세 번째가, 이번이 세 번째가, 근데 올 때마다 잡았어.
로드님 천지나방
개불은 수조기 그 대상으로 해가 수조기 55짜리 잡았고, 오늘은 감성돔 대상으로 해가 <laughs> 감성돔 26짜리 <laughs> 잡았고, 야, 카고 하는 딴 사람들은 40몇짜리 50짜리 잘만 올리더만 나는 운도 지지리도 없이 26짜리 이런 게 올라.
하나스님이 찔찔하다 부시한테 물린 소리 하하하.
입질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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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조금 더 기다리자. 자, 지금, 예, 1번 대 입질 오고 있습니다. 1번 대.
하나스님이 하나스님이 하하하하하.
홈미끼라서 돔이 아니면 잘 안 먹어요.
하나스님이 그거 좀 나한테 쫓기나.
맞네. 입질 들어왔어. 응. 입질 들어왔어요. 콘 다 따먹었어.
4, 5천만 원에 절대 안 가.